오키드 코인, 시장에서의 다음 움직임은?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오키드 코인의 60분 캔들 차트에서 주가는 단기 이동평균선과 비교하여 현재 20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는 최근 하락세의 지속을 시사합니다. 최근 24시간 동안의 거래량은 552만 1954로 비교적 낮은 수준이며 주가는 80.9 KRW에서 83.5 KRW 사이의 범위에서 움직였습니다. 주가가 82.29 KRW에 위치하며 이동평균선과의 괴리가 점차 좁혀지는 모습입니다. 상대 강도지수 RSI, 오키드 코인의 현재 RSI 값은 46.40으로 과매수나 과매도 영역에 속하지 않는 중립적인 상태입니다. 이전에 RSI가 이 수준에 위치했을 때 주가는 단기적인 횡보나 하락을 경험한 바 있습니다. RSI가 50을 넘어서지 못하고 하락했던 과거 패턴을 살펴보면 현재도 유사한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Stochastic Oscillator. 오키드 코인의 stochastic 지표는 현재 40.29로 나타나며 과매수나 과매도 상태에 있지는 않습니다. 과거에 stochastic 지표가 40대에서 움직였을 때 주가는 방향성을 명확히 결정하지 못하고 변동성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40대에서 50대로 올라설 경우 상승 모멘텀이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MACD와 신호선. 현재 오키드 코인의 MACD 값은 마이너스 0.91이며 신호선은 마이너스 0.93로 MACD가 신호선보다 위에 있습니다. 이는 하락 추세가 다소 완화되었음을 시사합니다. MACD 히스토그램의 경우 음의 값을 보이고 있지만 점차 수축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비슷한 MACD 값에서는 주가가 단기 반등을 시도했으나 완전한 상승 전환으로 이어지지 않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오키드 코인의 주가는 볼린저 밴드의 하단에 가까운 82.29 KRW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과매도 상태에 진입했음을 의미할 수 있으며 반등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은 84.84 KRW, 하단은 81.23 KRW로 주가가 밴드의 하단을 터치한 이후 소폭 반등한 과거 데이터를 참고하면 현재 위치도 유사한 패턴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오키드 코인의 현재 주가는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 중 100% 되돌림선 81.04 KRW 근처에 있습니다. 이는 기술적 분석에서 강한 지지선 역할을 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과거에도 100% 되돌림선 근처에서 주가가 반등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상위 되돌림선인 89.03원 50%에 도달하려면 추가 상승이 필요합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오키드 코인의 최근 1년 동안 최고가는 97.02 KRW, 최저가는 81.04 KRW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평균 거래량은 약 550만 수준으로 거래량의 급증은 주가 상승과 연관성을 보였습니다. 현재 주가는 최저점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어 향후 반등 가능성을 점칠 수 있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최근 3년 동안 오키드 코인의 최고점은 97.02 KRW, 최저점은 81.04 KRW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장기적인 지지선은 81.04 KRW이며 이 수준에서의 거래량이 증가할 경우 반등의 시그널이 될 수 있습니다. 3년간의 장기적 관점에서 볼 때 평균 거래량은 약 550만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총평 오키드 코인의 차트 분석을 종합하면 주가는 단기적으로 과매도 상태이며 반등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RSI, MACD, 스토캐스틱 등의 지표가 중립에서 하락을 시사하는 동시에 볼린저 밴드와 피보나치 되돌림선에서의 반등 가능성도 엿보입니다. 단기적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중장기적 상승을 위해서는 거래량의 동반 상승이 필요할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신중한 관찰과 함께 추가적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